안녕하세요, 아로랑입니다. 오늘은 며칠 전에 출시된 샤오미 워치 컬러에 대한 영상인데요. 우선 가격은 799위안, 약 13만 5천원입니다. 요즘 보면 뭐 휴대폰들은 다들 가지고 계시고, 다른 소형 IT 기기들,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QCY T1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한 뭐 많이들 관심이 있으셨는데, 글쎄요, 올해는 가격이 많이 떨어진 스마트워치에 관심들이 좀 많으신가 봐요. 이 어메이즈 핏빗이 있긴 했습니다만 작년에도 디자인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부족했던 게 사실이기 때문에 최근 경향을 보면 그런데 이제 싸 보이지도 않고 기능도 괜찮고 가격도 나름 좋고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작년 말에 이미 샤오미 워치가 출시되긴 했지만 그 뭐랄까요, 조금은 기대 이하의 성능과 가격이었기 때문에, 근데 이렇게 갑자기 13만원에 구입이 가능한 워치 컬러가 나와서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제품이 나오니까 좋긴 합니다만, 네. 우선 보시다시피 샤오미 워치 컬러는 원형 디자인입니다. 1.39인치 아몰레드가 들어갔어요. 좀 큰 편에 속하죠. 방수도 5기압 방수 지원이 되고요. 배터리 타임도 표준 14일, 절약 모드로 하면 22일까지 가능하답니다. 뭐 NFC 지원되고 심박 체크되고 뭐 수영을 포함한 주요 운동 기능, 뭐 체크 기능도 있고, 사실 이 정도면 일반적인 스마트워치로서의 기능은 거의 다 갖추고 있다고 봐야겠죠. 네. 샤오미에서 광고하기로는 워치 페이스도 뭐 상당히 많이 지원합니다. 100가지가 넘네요. 뭐 충전 cradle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다만 역시나 문제는 한글 지원에 대한 겁니다. 제가 아직 제품을 직접 보지 못해서 확답은 어렵고요. 늘 그렇듯이 출시 초기에는 한글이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. 뭐 영어도 없을 가능성까지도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, 그리고 스펙을 보니까 이 iOS 기기, 그러니까 아이폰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은 아직 완벽하지 않나 봅니다. 뭐 향후 지원하도록 하겠다 이런 애매한 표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당분간 구입을 좀 자제하셔야 할 것 같고요. 기타 다른 부분은 딱히 단점으로 보일 만한 것은 없었습니다. 뭐 NFC도 되고, 그리고 웨이보에 올라온 짧은 언박싱 영상들을 쭉 봤는데요. 이 버벅임도 없고 UI도 나름 괜찮더라고요. 요즘 어메이즈핏 제품들 많이들 구입하시는 것 같던데 뭐 가격은 비슷하죠. 네, 나머지는 이 브랜드가 좀 차이 나는데, 그리고 먼저 들어온 어메이즈핏 같은 경우는 뭐 한글화도 좀 됐다고 들었고, 샤오미는 아직까지 한글 지원이 좀 미온적이라 뭐 이런 스마트워치는 근데 사실 디자인에 따라서 호불호가 상당히 많은 제품 중에 하나죠. 개인적으로 이번 워치 컬러는 뭐 나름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가격 대비 스펙도 나쁘지 않고요. 한글 지원 문제만 어떻게 해결이 되면 꽤 인기가 있을 제품으로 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샤오미에서 연초에 갑자기 출시한 샤오미 워치 컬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 우선은 제가 한국에 잠시 나온 상태라서 다음 주면 뭐 매장에 그 hands-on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상해로 돌아가기 때문에. 그러면 좀 더 정확한 정보와 디자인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구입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